이거 키 조금만 더 볼게요. 잠깐만요.
자, 이쪽으로 봐봐.
죄송합니다.
조금만 이쪽으로.
죄송합니다.
어, 사이버타임즈 어, 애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 이영애입니다. 사람들 많이 만나면서 느낀 게 현실에 안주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 자기가 원하지 않고 뭐 원하든 말든 <laughs> 그냥 물 흘러가듯이 그냥 사는 사람들 보면은 그냥 그거 좋을 수도 있는데 제 나름대로 가치관, 제 생각에서는 그게 너무 너무 현실에 안주한 게 아닌가, 어, 꿈이 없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현실에 안주하지 말자. 그리고 요즘에 <laughs> 너무 많이 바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니까 매사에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좋게 생각하고 편하게 마음을 먹는 게 일하는 데 있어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너무 좋지 않나, 좋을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. 그래서 음, 매사에 긍정적으로 살자, 그 두 가지예요. 그냥 뭐 느낌인데 굳이 얘기하자면 지성적이고 야성적이고 유머 있고. <laughs> 어, 좋아요. 음, 연기자로서 사극은 꼭 해보고 싶었던 거고 또 꼭 해봐야 여러 방면에 자기가 많은 어, 경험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사극은 우리가 현대물처럼 의상, 머리, 뭐 메이크업 그 외에 소품을 이용하는 게 거의 없잖아요. 똑같은 머리, 똑같은 한복 매일. 그러니까 중요한 건 바로 연기라는 걸 느꼈어요. 연기, 몸짓, 말투, 표정 하나하나에 자기를 끌어당길 수 있는 그런 카리스마를 가져야겠다. 음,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. 좋아요. 어, 일단은 제가 씨에프 모델 마몽드의 <laughs> 이영애로서 알려졌는데 이제부터는 어, 씨에프가 아니라 어, 이영애가 연기자로서 저렇게 변신이 가능하구나, 어, 어떤 연기를 해도 어울리는구나, 어, 그런 것을 팬들에게 어, 느낌을 줄 수 있는 것만으로도 저한테 아주 어, 큰 목표고 또 그래야만 연기자로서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계속 연기자로서 거듭 변신 노력하고 싶어요. 아, 연예인이니까 너무 관심이 많고 관심이 많은데 그걸 대부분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아요. 똑같은 친구고 똑같은 동생이고 똑같은 누나고 그럴 수 있는데 공인이기 때문에, 연예인이기 때문에, 무슨 때문에라고 생각해서 너무 굴절돼서 생각하시는 게 많아요. 똑같이 다 생각하고 공감대가 있는 어, 형성이 돼야 되는데 연예인도 우리 나름대로 노력을 물론 많이 하고 있지만 또 보시는 분들도 어, 너무 이렇게 부정적으로만 보지 마시고 어, 똑같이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요. 여러분 행복하시고요. 어, 그리고 씨에프 모델, 연기자, 그리고 인간 이영애로서 봐주시길 바래요.